연금저축 가입 후 연금 수령 시 연금소득세율은 얼마일까요? 1번 80세 이전 3% 지방소득세 제외. 2번 70세 이전 3% 지방소득세 제외. 3번 80세 이후 3% 지방소득세 제외. 4번 70세 이후 5% 지방소득세 제외. 정답은 3번. 연금저축의 소득세율은 나이에 따라 달라집니다. 70세 이전에 받으면 5%, 70세부터 80세 이전까지는 4%, 그리고 80세 이후에는 3%로 가장 낮아집니다. 즉, 나이가 많아질수록 세율이 내려가는 구조입니다. 기억하기 좋은 방법으로는 75, 84, 8 플러스 3으로 외우면 쉽습니다.